안녕하세요 여러분, 포켓몬 마스터입니다. 자, 다시 제 영상 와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멋있는 브레이크 진화 박스를 보여주겠습니다. 와, 굉장히 큰 박스입니다. 이 보면 브레이크 진화 박스인데요. 여기 안에 보면 새로운 브레이크 카드도 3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야부엉 브레이크, 엠페르트 브레이크하고 뱀크 브레이크 카드가 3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 아주 큰 엠페르트 브레이크 카드도 한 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5만원 정도 했고요. 제가 여기 캐나다에서 월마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꽤 비싸지만 아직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 카드가 다른 데에서는 못 찾으니까요. 제가 여기에서 이 박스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는 브레이크 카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야부엉하고 엠페르트하고 뱀크 브레이크 카드를 구하고 싶어가지고요. 이 박스를 꼭 구매를 해야 됐습니다. 한국에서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래도 뭐 한국에서 월마트에서 이런 박스를 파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서도 5만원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진짜로 크고 멋있는 박스입니다. 브레이크 진화 박스. 여기 안에 보면 부스터 팩도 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아주 큰 박스를 제가 뜯어보고 여러분들한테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더 자세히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멋있는 브레이크 카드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가 초타입 뱅크 브레이크입니다. 와, 진짜 멋있고요. 그리고 기술이 100 데미지입니다. 와, 뱀크 브레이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드가 야부엉 브레이크. 와, 기술이 60 데미지 플러스고요. 진짜로 사나우게 생겼는데 야부엉 브레이크. 그리고 제일 멋있는 브레이크 카드가 엠페르트 브레이크입니다. 바로 여기 있고요. 물타입 포켓몬이고 기술이 30 곱하기 30. 와, 진짜로 멋있는 포켓몬입니다. 엠페르트 브레이크. 한국에서도 이 브레이크 카드도 나왔으면 좋은데 나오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도 모르겠지만 뭐 나중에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은 그냥 외국하고 일본에서만 나왔으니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주 큰 엠페르트 브레이크 카드도 있습니다. 와, 진짜로 큰 카드인데요. 와, 엄청나게 큰 겁니다. 엠페르트 브레이크. 한국에서는 이렇게 큰 카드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월마트에서 구할 수도 있고요. 이 외국에서는 이렇게 큰 promo 카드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렇게 큰 카드는 구할 수 있지만 한국에서는 이렇게 큰 포켓몬 카드를 찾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굉장히 크죠? <laughs> 완전히 굉장히 큰 포켓몬 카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부스터 팩이 5개 있고요. 보면 밴디트링 하나 있고 에메랄드 브레이크 또 하나 있고 그리고 푸른 충격하고 붉은 섬광 부스터 팩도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부스터 팩을 뜯어봅시다. 오늘은 EX로 찾을 수 있을까요? 요즘은 제가 박스마다 이렇게 EX를 하나씩 찾으니까 운이 꽤 좋더라고요. 자, 여기서도 EX 찾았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그리고 외국 팩에서는 카드가 10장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아, 제발 EX 카드 나와주라. 갑자기 카메라가 잘 안되네. 자, 샤미드. 아, 오뚜기. 아, 포켓몬 이름이 또 까먹었네요. 나옹, 잉어킹. 아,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아, 안타깝습니다. 아, 이게 마지막 카드가 아니구나. 마지막 카드가 아닌 게 더 있는데. EV. 그리고 제발 좋은 카드 나와주라. 오, 와, 루기아 EX. 진짜로 와, EX 카드 또 찾았네. 뭐 안타깝게도 super rare 카드가 아니라서 좀 그렇지만 EX 카드 또 찾았으니까요. 운이 좋네요. 제가 요즘 박스마다 이렇게 EX 카드를 잘 찾더라고요. 요즘에 제 운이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도 super rare EX 카드였으면 좋겠지만 제가 벌써 이 double rare EX 카드는 다 모았고요. 이제 그냥 super rare EX 카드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super rare를 아직도 못 찾아가지고요. 자, 이제 이 에메랄드 브레이크에서는 어떤 카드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루기아 EX 하나 찾았고, 제발 좋은 super rare 카드 나와줘라, 피카츄. 아, 이제 마지막 카드가 뭘까 드디어. 자, 이게 마지막 카드가 아니구나. 카드 한 개 더 남았는데요. 하하. 아, 카드 하나 더 남았네. 똑같은 카드가 이렇게 두 개 있네. 마지막 카드가, 아, 망나뇽. 멋있는 카드인데 EX 카드가 아니니까요. 제가 지금 원하는 건 super rare 카드입니다. 망나뇽으로 끝났고요. 자, 아, 부스터 팩이 되게 안 열어진다. 외국 팩은 더 쉽게 열어지는데 이건 좀 어렵게 붙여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발 좋은 카드 나와주라. Super rare EX 하나 나와주라. 자, 하나, 둘, 셋. 자, 에너지 카드. 아, 이름도 다 까먹었네. 제가 한국 이름 다 알았는데. 자, 판짱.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아, 라이츄네요. 이게 홀로 카드인가? 홀로 같지가 않은데? 홀로가 아니구나. 한국판에서는 라이츄가 홀로 카드인데 외국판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라이츄밖에 못 찾았는데 이번에는 EX 슈퍼 카드, EX super rare 카드 하나 더 찾을 수 있을까? 와, 부스터팩 5개 안에서 EX 카드를 2장 찾으면 굉장히 운이 좋은 건데. 자, 플래테, 헬가, 아, 너네 이름들은 다 까먹었고. <laughs> 아, 자, 이제 마지막 카드가, 아, 진짜 안타깝네. 자, 이제 이게 마지막 부스터 팩인데요. 마지막 붉은 섬광하고 푸른 충격 부스터 팩에서 EX 카드 하나 더 찾을 수 있을까? 아니면 그냥 루기아 EX만으로 끝나는 건가? 뭐 루기아 EX 당연히 좋지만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제가 super rare EX 카드는 아직도 많이 못 찾아가지고요. 더블 rare는 벌써 있으니까요. Double rare EX 카드는 더 필요 없고, 자, 이번에 마지막 카드가, 아, 안타깝습니다. 그럼 EX 카드는 한 개 찾았고 아직도 그럼 굉장히 좋은 겁니다. EX, 부스터 팩이 5개밖에 없었으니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끝날 건데요. 이게 브레이크 카드가 3장 들어가 있고요. 이게 한 번 더 보면 엠페르트 브레이크, 뱀크 브레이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부엉 브레이크. 자, 여러분들은 어떤 브레이크 카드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나요? 제 생각엔 야부엉하고 이 엠페르트 브레이크가 아주 멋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뱀크는 좀 그렇고요. <laughs> 전 원래 뱀크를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전 야부엉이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또 재밌었으면 꼭 구독해주고요, 추천해주고요, 그리고 댓글도 써주세요. 자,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를 보내고 제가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안녕!